2026 현대코나는 현대자동차가 새롭게 선보이는 소형 SUV로 디자인과 기술, 주행 성능 모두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2026년형 현대코나의 외관, 인테리어, 성능, 그리고 첨단 기능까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2026 코나는 기존보다 더 미래지향적인 디자인 언어를 사용했습니다. 전면부의 파라메트릭 픽셀 라이트는 아이오닉 시리즈에서 이어진 현대의 시그니처 디자인 요소로 전기차 감성을 강조하면서도 세련된 이미지를 제공합니다. 공기역학적으로 다듬어진 범퍼와 날카로운 캐릭터 라인이 더해져 SUV이면서도 스포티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측면은 보다 유려한 곡선과 넓어진 휠 아치로 인해 한층 더 단단하고 안정적인 비율을 보여주며 후면부의 full wide LED 라이트는 차량의 존재감을 더욱 부각시킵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2026 코나는 완전히 새로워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12.3인치 듀얼 디스플레이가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를 통합해 한눈에 모든 정보를 확인할 수 있게 했으며 무드라이트와 고급 소재의 마감은 프리미엄 SUV에 가까운 감각을 선사합니다. 또한 현대는 이번 모델에 차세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탑재해 음성인식 정확도를 높이고 OTA 업데이트를 통해 차량 기능을 지속적으로 개선할 수 있게 했습니다. Powertrain은 가솔린, 하이브리드, 그리고 전기 모델까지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특히 전기 모델은 500km 이상의 주행거리를 지원하며 350kW 초고속 충전 시스템을 통해 단 20분 만에 80%까지 충전이 가능합니다. 주행 성능은 이전 세대보다 향상된 서스펜션 세팅과 정교한 핸들링으로 도심 주행뿐 아니라 장거리 주행에서도 안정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안전 기능 또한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HDA2 고속도로 주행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교차로 충돌 회피, smart cruise control 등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기본 또는 옵션으로 제공되어 운전자의 부담을 줄이고 안전성을 극대화했습니다. 마지막으로 2026 현대코나는 단순한 SUV를 넘어 스마트 모빌리티 허브로 진화했습니다. 차량 내 connected 시스템을 통해 스마트홈 기기와 연동할 수 있으며 차량을 개인 맞춤형 디지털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 성능, 기술, 그리고 안전성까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룬 2026 현대코나. 이번 모델은 현대가 지향하는 미래 모빌리티의 방향을 명확히 보여주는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